안녕하세요, 재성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보름쯤 전인가요? 보름쯤 전에 제가 마이크를 한 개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어플을 통해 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그것이 마침내 오늘 저희 집에 이제 도착을 하였는데요. 이렇게 또 센스 넘치는 노란 테이프로 또이또이 감아가지고 이렇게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마이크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박스를 뜯어 보겠습니다. 뭔가 외국의 느낌이 나요. 박스를 뜯을 때 제일 기분이 좋지 않나요, 보통? 그죠? 무슨 택배를 시키고 그 박스를 뜯을 때의 기분이 언제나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산 제품은 탁스타의 SGC 598이라는 이제 레코딩 마이크로폰인데요. 이게 가격대 성능비가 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샀는데, 솔직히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봤는데, 네이버에서는 어쨌든 같은 해외 구매 사이트, 대행 사이트죠. 이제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 통해 가지고 오는 건데, 네이버에서는 한 5만원은 넘더라고요. 거의 6만원 가까이 하는 돈을 하던데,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제가 살 때는 2만 얼마에 샀는데 29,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, 실제 결제는 이제 3만원 초반으로 됐더라고요. 어쨌든 배송비 포함돼서 그 정도 가격이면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? 거의 뭐 국내 사이트를 이용하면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니까. 그래서 한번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 통해서 이제 구입을 했고요. 한번 박스를 뜯어볼까요? 열어보면 요런 파우치가 있네요. 파우치 보이시나요? 파우치가 있고요. 아, 냄새는 <laughs> 그닥 좋진 않습니다. 이런 뭐 정품이라는 마크가 찍힌 도장이 있고요. 어쨌든 뭐 설명서인 것 같아요. 설명서 뭐 이런 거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중국말이 돼가지고 그렇고요. 한번 이걸 열어볼까요? 이게 이제 스펀지네요. 스펀지 열면 짜잔, 보이십니까? 네, 마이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
아주 가볍네요. 가볍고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, 역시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렇게 많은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래도 스펀지로 이렇게 또 돼서 또 잡음 같은 것도 좀 어느 정도는 할 것 같고요. 보시면 이제 여기가 on/off 스위치, on/off 스위치, 이게 이제 10데시벨 증폭시켜 주는 거 봐요. 증폭이고, 여기는 이제 위에는 이제 플랫이고, 이게 아마 EQ 조절인 것 같은데, 이쪽은 이제 고음, 저음부를 깎아주는 그 베이스를 컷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카메라 보통 같은 데 꽂을 수 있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클립인데 이건 뭐 하는 클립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다네요. 구성이 이게 답니다. 그래서 그 누구냐, 가전주부님 거를 제가 봤는데, 가전주부님은 이게 아마 핸드폰하고 다이렉트로 연결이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이렇게 컨버터를 한 개 쓰시더라고요. 컨버터도 제가 저번에 한번 샀습니다. 컨버터도. 그래서 이제 제 아이폰하고 같이 연결해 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마 실질적인 사용기는 아마 며칠 이내로 조만간에 한번 사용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takstar 해외 직구 이제 해서 온 거 한번 개봉기를 해봤는데요. 지금 제 목소리 이렇게 나긋나긋하죠? 왜냐면 지금 문 밖에 아버지가 계셔가지고 부끄러워요. 그래서 큰 목소리로 제가 하기가 좀 힘듭니다. 오늘 개봉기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제발.